였답니다. 거의 이 년 만에 실외 마스크 의무 착용이 해제되었습니다. 이제 인라인을 탈 때 마스크를 꼭 착용하지 않아도 됩니다. 마스크 없이 하는 촬영이 처음이라 주접을 떨어봅니다. 하고 나니 조금 민망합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까먹은 콘을 챙겨왔습니다. 바닥에 일정한 간격으로 깔아줍니다. 논에 모를 심듯 하나씩 깝니다. 심을 땐, 아니, 깔 때는 분명히 일렬이었습니다. 나쁘지 않네. 지난 시간에 연습했던 넬슨을 한 발씩 다시 해봅니다. 오, 오른발로도 해봅니다. 오, 이때 찐텐으로 좋았습니다. 앞뒤로 차는 것도 연습합니다. 넬슨 말고 다른 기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얍! 요새 바람이 참 많이 붑니다. 꾸준한 연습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안 되는 동작도 여러 번 반복하면 언젠가는 거짓말처럼 되지 않을까요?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어떻게 하는겨? 조금 있음 대한민국 초등학생 친구들의 하교 시간이라서 오늘은 여기까지 타기로 합니다. 모두 안녕. 나, 나는.